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오전에 제가 어, 뭐 밴드 분들에게 <clears throat> 말씀드리고 잠깐 외출을 했다 들어왔는데, 음, 어우, 뭐 한국 앙코르 유저는 얘는 이제 저희가 손을 대를 댈 수 있는 그 범위를 벗어나네요. 그죠? 여기서부터 어, 이미 여기 갈 때 제가 이미 벗어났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와닿지 않는 분들 위해서 굳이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음, 여기가 여기까지 천오백팔십사 퍼센트, 여기까지가 어, 삼천삼백, 여기까지 꼭대기까지가 사천오백십구 벗어났어요. 근데 거기를 올라갔다가 조정을 하면서 다시 물량을 받았어요. 여기에 물량을 여기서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물량을 여기서 받은 겁니다. 물론 여, 여기는 약간 받았다고 하기엔 좀 그래요. 근데 뭐 받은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 좀 희박하고요. 여기서, 여기에 물량을 여기서 받았건 안 받았건 여기서는 또 받았습니다. 그죠? 받겠죠. 예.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죠? 이제 어, 동전 주식이 돼버, 오백사십사 원 동전 주식이 돼버렸는데, 여하튼 아, 이제 뭐 길게 얘기하면 좀 그런데 하여튼 뭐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예, 종목은 안 하시는 게, 안 하면 뭐라고 그랬죠? 내가 백 점 만점, 백 점 만점에 예, 구십 점 이상 된다고 그랬죠? 팔, 구십 점 이상 된다고. 어, 살벌하네요. 예. 앙코르 유저는 일단 제끼고요. 일단 뭐 상 들어가신 분이 혹시나 있다고 치면은 어, 한번 뭐 연상 가능성 있네요. 예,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석유 애들이 오늘 좀 갔네요. 한국 석유 애들, 어, 한국 석유도 백이십 밑에 꿈은 백이십, 백이십 밑에 꿈은 백이십까지 딱 갔습니다. 끝났고요. 일단 한, 어, 실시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브 컴퍼니도 갔고, 지알티도 갔고, 에스에이티엔지 얘는 뭐 얘도 점상이네요. 예. 상한가 종목만 보고 오늘 마, 어, 방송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뭐 시간이 남으면 다른 종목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일단 해외 보면은 제가 오늘 해외 차트 보고요. 예, 이거 왜 이러냐? 해외 차트를 보고 제가 아침에 뭐라고 그랬죠? 예. 종가 근처나 점프를 진짜 살짝만 뜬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를 들어 여기가 종가다. 그러면 종가에서 올라가든가, 아니면 종가에서 살짝 점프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종가에서 내려가든가, 종가에서 살짝 갭하락으로 이렇게 내려가든가, 이런, 이런 종류의 거는 오늘 매매를 해볼 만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아침에 밴드에서 갭을 많이 떠서 올라가거나 갭하락을 많이 내려와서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심지어 올라오는 것까지. 원래는 이거 좋은 거였는데, 예전 같으면 이게 좋은 거였는데, 제가 오늘, 오늘은 이거를 아주 백 퍼센트 좋게 얘기를 안 했어요. 갭하락에서 올라가는 것마저도 오늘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그냥 관망각으로 갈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죠? 예, 이제 뭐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다 설명하자면 기니까 뭐 업계 비밀이지만 여하튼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런 걸 노려라. 이거 종가 근처에서 올라가거나 살짝 점프해서 올라가거나 종가에서 내려가거나 살짝 갭하락에서 내려가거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종가에서 확 올라가서 시작을 한다든가 종가 밑에서 확 갭하락으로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심지어 갭하락에서 올라오는 것까지 원래는 이거는 좋게 평가를 했었지만 오늘은 예외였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어, 지수를 보시면 이제 미국 주식은 계속 이십 선을 타고 가고 있죠. 예, 별로 의미 없어요. 그냥 이십 선을 깰 때가 뭐 의미가 있는 거지. 우리나라 주식은 코스닥은 갭하락으로 확 갭하락으로 시작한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심지어 심지어 무너졌습니다. 예, 무너졌죠. 오늘 같은 날은 관망을 하시고 오늘 제가 그냥 경험 삼아 뭐 소액으로 그냥 경험 삼아서 평소에 하시고 싶던 매매법 같은 거 있으면은 그런 걸 한번 어, 시도해 보시면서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연습 삼아 경험 삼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대로 하는 매매는 오늘 조금 위험할 겁니다. 이제 그, 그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오늘 어, 오늘은 이제 오늘 포인트가 뭐냐면 가던 놈이 더 가는 날이고 갈랑 말랑 하는 놈은 이렇게 물량만 받거나 요렇게 물량만 받거나 그냥 지지만 요렇게 뭐야 단양봉으로 지지만 하거나 물량만 받는 날이지 오늘 같은 날은 어떤 애들이 갔냐? 어제도 갔는데 오늘도 세게 간 애들. 결국 뭐 연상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어제 뭐 십오 퍼센트 갔는데 오늘 이십 퍼센트 간다든가 어제 이십오 퍼센트 갔는데 오늘 뭐 한 십 퍼센트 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거 위주로 섹터가 좋아, 그런 거 위주로 종목들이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말았어요. 분봉도 시작하자마자 갭하락 무너지고 원래는 많이 무너지면은 제가 어 여기 마이너스에서 올라간 종목도 잘 보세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그런 얘기는 안 했죠. 예, 그냥 이 갭하락 자체를 조심하십시오. 이제 그리고 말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제 개인적인 이제 감이었는데 어쨌거나 오늘 재미가 없었던 날인 거는 예, 분명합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봐도 백이십을 어, 못 깨고 그냥 꼬꾸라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좋다. 여기서 바로 돌파하는 것보다 꼬꾸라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좋다. 그 얘기를 했는데 꼬꾸라지고 있어요. 이제 뭐, 뭐 제 말 듣고 그러지 않겠지만 음, 내용상은 일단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수도 그렇고요. 그럼 오늘 이제 실시간 보면서 한번 종목들이 이제 어떤 애들이 어떻게 특별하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많이 갔죠? 어제 많이 갔어요. 어저께 십팔 퍼센트 갔습니다. 근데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큰 상승 뒤에 큰 상승을 하는 확률이 어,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어, 이, 삼 퍼센트 이내라고 했는데 오늘 그런 애들이 많이, 많이는 아닌데 이제 간 애들은 그런 애들이 많아요. 바이브 컴퍼니, 뭐 컴퍼니니까 뭐, 아, 어, 메타버스네요.
여하튼 바이브 컴퍼니는 어 올라갈 만큼 올라갔다고 하기에도 전저점까지는 일단 도, 전저점까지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뭐 갈라치면은 뭐 더 가겠냐? 갈라치면 더 가겠냐? 갈라치면 더 가죠. 내일 십 퍼센트까지 보시고요. 재수 좋으면 여기까지 갑니다. 이십 퍼센트까지 갑니다. 근데 십 퍼센트까지만 보세요. 이제 바닥부터 가면은 여기, 그죠? 십 퍼센트 갭을 떠서 가면은 십구 퍼센트까지는 갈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이상 뭔가 욕심을 내는 것 같은 분위기가 내 자신이 욕심이 나는 것 같다. 그러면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십시오. 욕심내다가 예, 쪽박 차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 다음에 지알티 같은 경우도 얘는 어저께 뭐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가, 여기가 매물대인데 뭐야 얘는 매물대인데 매물대 이상 시작을 했죠. 매물대 이상 시작을 했는데 보통은 여기서 삼 분, 여기서 올라가면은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고 하는 것도 맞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시작가가 몇이었네요. 어. 시작가가 십사 퍼센트였네요. 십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는데 보통 십사 퍼센트, 아, 애매하네. 십사 퍼센트면 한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은 삼분의 일을 버리는 게 맞는데 또 십사 퍼센트네요. 또 사람 무한하게 십사 퍼센트에서 올라가서 상을 들어갔습니다. 무난히 들어갔는지 분봉을 보면 알겠죠? 무난히 들어갔냐? 예, 뭐 무난히 들어갔네요. 그냥 한 방에 그냥 쫙 뚫어서 빠바바바, 아이고 빠바바, 야 이거 왜 안 돼? 빠바바바바 하고 한 방에 올라갔어요. 근데 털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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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털어, 거래량 하면서 계속 털어먹고 있죠. 이거는 상을 힘들게, 상을 힘들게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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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고 그랬죠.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예. 저 아까 내가 이 얘기를 하고 갔나? 급하게 나가고 모르겠네. 위에서 이제 이 큰 금액대로 팔아먹는 거라고 그랬죠. 세력애들이. 어쨌거나 이제 우리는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게 있냐 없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니까 일단 연상을 갔어요. 연상 가면 뭘 보면 되죠? 이제 삼상을 보면 되겠죠. 삼상은 육십 퍼센트 여긴데 저 앞에 갈 만한 요소가 어, 안 보이네요. 지금 당장은 안 보이는데 있긴 있는데 아 이건 애매하다. 예. 보통 짧으면 여기서 상승을 하면 짧게 물량 받으면 길게 가서 여기서 돌파를 하고요. 여기서 상승을 했는데 길게 가서 물량을 받으면 어떻게 되죠? 예, 짧게 돌파를 합니다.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길고 여기가 짧으면 여기가 길고 이런 식이에요. 이제 뭐 알아들으신 분은 알아듣겠지만 지알티 같은 경우는 일단 연상을 간 애들은 아, 삼상을 바라보는 개념으로 보시고요. 마지노선은 오늘 상한가 오천오백삼십 원 거기를 마지노선으로 보면 되게 그, 그 자동 로스를 거기다 걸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원래는 다른 경우에는 다른데 이번 경우에는 거기다 걸어 놓으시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어, 뭐 이렇게 강상이냐 뭐냐 이거 바라보는 것도 이제 얘, 뭐 얘는 종가상이니까 바이브 컴퍼니는 지알티는 털어먹었으니까 이거 뭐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올라가면은 일단 삼상을 어, 갈 수도 있겠다. 근데 보통 이렇게 털어먹은 애들은 물량을 한 번 더 받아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한 번 털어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돌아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아서 털어먹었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 털어먹었기 때문에 돌아서 가는 경우가 많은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정답이 없어요. 주식은. 에스에이티 뭐야? 이엔지 디스플레이라네요. 예. 어, 점상으로 갔고요. 아, 앞에 이게 음봉 이게 물량 받은 건데 원래 물량 받은 거라는 거는 게 확실하지가 않았는데 요렇게 나와도 확실하지가 않았는데 오늘 상을 올라간 거 보니까 아, 이 새끼 이거 두 군데서 물량 받고 올라갔구나. 여기도 좀 도움이 되고 그냥 거래량이 없지만 여기하고 여기하고 거래량이 좀 있죠. 그러니까 오늘 저 상한, 상한가를 가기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이, 이 돌파를 하기, 이 선을 돌파를 하기 위해서 물량을 받은 게 맞구나. 이제 그전에는 의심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확신이 된 거죠. 어쨌거나 얘도 어, 얘 뭐 천, 뭐야 얘는 천구백만이야. 실제로는 많이 줄었겠죠. 음, 오십일만 육천, 그죠? 예. 오십일만 육천이니까 이런 애들은 그래도 오십일만 육천이면 한 방이 있어요. 예. 어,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 차 십육 퍼센트, 이 차 이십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까지. 근데 만약에 일 차나 이 차에서 시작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어, 이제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한국석유, 한국, 한국 앙코르유전이 가니까 얘 따라간다 보는데, 아니면 얘가 상을 갔, 누가 빠를까요? 얘가 대장은 한국 앙코르유전이고 부대장이 한국석유네요. 그러니까 한국석유는 한국 앙코르유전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백이십 밑에 꾸면 백이십, 백이십 다 갔어요. 내려가겠죠. 근데 백이십까지 갔다가 한번 쏘고 내려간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은 어, 매물대 강한 게 여기까지 있고 한 십, 한 구 퍼센트, 구에서 십 퍼센트까지 한번 쏘고 내려가는지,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한번 하나 둘 셋 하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아마 올라가게 되면 구 퍼센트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 이상 갈 수도 있고요. 왜냐면 오일 애들이 좀 짠데 또 한 번 갈 때 미끄러지듯이 또 세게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 잘 보시고요. 유니온은 시간 날까를 혹시 상이 갔나? 아, 안 갔네요. 끝났고, 어, 다른 애들은 이제 물량만 다 받았고, 얘도 물량 받았고, 어, 물량만 받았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얘 뭐야? 어, 방금 이렇게 선이 이렇게 거의 있었는데, 그죠? 예, 선이 이렇게 거의 있었는데, 왜, 왜 거의 있었는지 모르겠네. 예. 아, 전저점. 예. 하여튼, 어, 단일가를 한번 볼게요. 오늘 시간이, 어, 내가 나갔다 가지고 오늘 장을 오후가를 제대로 못 봤는데, 아, 시간이 조금 되니까 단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일가 오늘 어떻게 됐는가? 이거 딱 뜨네요. 음, 에드바이오텍이랑, 에드바이오텍이 상을 갔습니다. 주저앉다가 그냥, 어, 저, 소 뒷발이 쥐잡듯이 한번 상한가 간 거고요. 시간 단일가 상을 의미 없어요. 뭐야? 피델릭스, 어, 피델릭스는 뭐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놓은 건데 뭐 이상하게 갔나 봐요. 근데 무너졌네요. 예, 무너졌는데 너무 많이 무너지다 보니까 어, 시간 단위가 이렇게 상을 간, 예, 상 십 퍼센트 정도 갔나 본데 이런 거는 보면 뭐가 정답이다? 예, 안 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된다. 이런 건, 이런 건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떠나서 음봉이, 음봉이나 음봉 침이 이렇게 너무, 너무 긴 거는, 그러니까 음봉, 이거 삐뚤었냐? 음봉이나 음봉으로 이렇게 침이 긴 거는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예, 욕심 나더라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자신 있는 자리라고 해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어, 얘는 백이십이로 이제 올라와서 물량 한번 봤더니 이게 얼마야? 크리스탈 신소재 천오 원, 천오 원 여기죠? 어, 얘는 뭐 한 방, 한번 갈라치면 가겠는데, 근데 단타로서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있긴 있는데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예, 여기까지. 그러니까 칠, 아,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자리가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고, 아미노로 이것도 별로고요. 예, 딱 봐도 별로죠. 음봉으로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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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걸 먹는다고? 아, 물론 먹을 수 있죠. 근데 쉽지 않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음봉으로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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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합치면은 이거죠. 이거를 다 합치면 이겁니다. 이걸 다 합치면 이거예요. 그렇게 안 하는 거죠. 그다음에 네오리 어 얘는 한호가가 빠졌네요. 시간 단위가 상이었다가 어, 올라갔다 내려왔는지 모르겠는데 네오리진은 한호가 빠졌어요. 근데 자리 봐서는 뭐 어차피 별거 아니고요. 코오롱 글로벌 우드 어, 구 점 팔공. 어, 뭐야 얘는. 음, 호가가, 호가가 너무 갭 차이가 너무 크네요. 얘는 어, 그러니까 코오롱 글로벌 우드는 어, 이런 거는 이제 뭐야? 아, 이 만주라고 내가 안 했구나. 거래량을 만주를 안 해놨네요. 예, 만주를 해놓으면 다 나가리고요. 피델릭스 아까 하지 말라고 그랬죠? 너무 음봉, 음봉 긴 거나 침 하지 말라고 그랬죠? 크리스탈 신소재 자리가 그냥 그 올라갈 수는 있는데 먹을 게 아까 천오 원이었나? 예, 여긴데 이제 더 먹을 게 있긴 있는데 많지는 않아서 이런 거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먹을 건 적은데 위험성이 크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죠? 예, 이런 것도. 아미노로직스, 아미노로직스도 이걸 다 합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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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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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합치면 이겁니다. 예, 이거, 이, 이것과 이것 같은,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시간 단위가로 상을 간 애들은 손댈 게 없어 보이고요. 아까는 그저 그런 애도 있었는데 그거는 만주가 안 되는 애들이 있고 지금은 일만 주 이상 보니까 딱 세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뭐 세비캠, 모베이스 얘도 아까 비슷하죠. 아까 걔, 예, 크리스타, 아니, 뭐, 아미노로직스랑 비슷하죠. 아미노로직스하고 엠케이, 어, 모베이스가 비슷하죠. 그냥 계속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 거라 이런 거는 안 하면 그냥 구십오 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별로 그렇게 손댈 만한 종목들이 보, 보이지 않는데 제주반도체나 아, 얘도 좀 그렇고 한번 볼게요. 태경 비케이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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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가 이렇게 되는 거를 먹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되는 걸 먹는 건데, 그럼 얘는 이미 올라갔으니까 나가리고요. 그죠? 음, 엠케이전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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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날, 이렇게 음봉으로 크게 떨어진 날 안 하는 겁니다. 그죠? 이 다음날 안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올라가더라도 어떤 거면 이렇게 돼 있으면 하나를 걸어놓고 그리고 올라가는 경우는 뭐 어쩌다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날이 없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무너졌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시도하는 거는 굉장히 무모한 모험 같은 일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 올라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모험 같은 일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빛과전자는 그냥 그렇고, 얘도 뭐 복잡한 듯 보이죠. 어, 얘는 괜찮네요. 얘는 이제 올라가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일른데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평화홀딩스도 뭐 아직은 저 높은 자리니까 한번 내려온 다음에 조정을 하고 나서 손, 손댈 자리고요. 지금은 너무 높으니까 부담스럽고요. 어. 그다음에 어, 음, 태경 비케이가 어, 괜찮네요. 얘가 내일 뭐 한 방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왜냐면 요, 요렇게 곽철용 자리 비슷하게 만들면서 한 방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락하는 백이십다 보니까 좀 아직은 애매하죠. 자리를 잡으려면 칠 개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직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됩니다. 단일가를 봐서는 아직 일르네요. 예, 아직. 그리고 오늘 지수가 많이 저 조정을 너무 크게 하고 하락에, 하락을 한 셈이기 때문에, 조정이 아니라 하락을 한 셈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어, 이 차트가 이제 이렇게 쭉 잘, 잘, 맥없이 잘 가다가 깨지는 애들이 많아서 한 며칠 동안은 별로 단타로 먹을 만한 종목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단일가를 보고는 찾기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예상 체결가로 당일날 아침에 보고 매매하시는 게 더 정확도는 더 우수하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내일하고 아마 제가 지금 어, 의료 뭐 관련된 걸로 지금 어, 약간 바빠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다 뭐 의료기기 다 얘기할 수는 없는데, 하여튼 어, 오늘도 뭐 오늘은 이제 바쁜 건 아니었는데 어, 내일하고 요 며칠간은 제가 좀 어쩐 날은 방송을 제가 아마 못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하는 거 봐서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좀 어, 어수선하죠. 어, 바, 바빠가지고 이것저것 손 생활은 한가한데 이제 또 워낙 한가한 거에 맞춰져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요만한 일이 이렇게 생겨도 조금 이렇게 부, 부산스럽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사는 사람들 대부분 그래요. 그러니까 요게 다시 원래대로 원위치 될 수 있는 안정감 있는 어, 그날이 빨리 오기를 어, 저 또한 예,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 어쨌거나 오늘은 요 정도만 보고요. 내일이나 모레 요 며칠 이제 제가 되도록이면 방송을 이제 쉬진 않겠지만 어, 조금 어수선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왜냐면 장을 이렇게 지나가는 걸 제가 보고 방송을 하는 거하고 그냥 딸랑 아침에 조금 보고 아니면 오후에 자, 잠깐 보고 이렇게 방송하는 거하고 좀 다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